그러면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예시로, 아니, 먼저 보여드리고 이제 한번 설명해 볼게요. 가지고 꺼놓으면 잘 아, 그럼 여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리는 게 있는데요. 왼쪽으로 돌리면 이제 이렇게 불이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으로 켜지고 이제 오른쪽으로 다시 또 돌리면 이렇게 꺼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동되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이 있는데 red, green, blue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꽂혀져 있는데 빨간색은 9번, 초록색은 10번, 파란색은 11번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아래 작동되는 이제 원리가 이제 돌리면은 불이 켜지는 거니까 돌리면 불이 켜지니까 이제 여기 색깔별로 나와가지고 red, green, blue 해가지고 돼 있는데요. 여기 value if value가 만약 20이라면 즉 value가 20이라는 뜻으로 이제 value가 있는데요. 이제 다른 거는 다 0이면 다른 색깔만 꺼지고 이제 value 있는 것만 색깔로 켜지는 거고요. 이제 여기 delay라는 게 있는데 이제 delay는 delay 100이라는 건데요. 100은 이제 0.1초라는 것을 설명하는데요. 이제 0.1초 간격으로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으로 해서 여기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 그리고 마지막 여기 다 0, 아무 다 꺼져 있는 채로 반복되는 건데 반복돼서 이제 아까 봤듯이 왼쪽을 돌렸을 때는 색깔이 다 켜지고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는 다 꺼져서 다 꺼질 때 이렇게 0으로 된 걸로 작동이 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